지금 보고 계시는 패션파워 영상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시면 판매자 패션파워 제공 트위키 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제품들이 바로가기 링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어, 패션파워 유튜브 채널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도 역시 트위키 플리츠에서만 판매할 수 있는 아주 아주 희귀한 그런 주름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키 플리츠는요, 제가 직접 수입을 한 제품들이라서 동대문에 있는 옷, 남대문에 있는 옷 없습니다. 만약에 겹친다면은 정말 극소량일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이 겹칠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다 그 이세이미야케 제품을 카피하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이 겹칠 수는 있지만 퀄리티가 겹치지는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세트로 나온 제품이고요. 저희가 세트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따로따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수량이 맞춰졌고, 네, 이거를 아마 세트 아닌 걸로는 입지 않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이렇게 나온 거 그냥 세트로만 판매를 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어, 컬러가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좀 약간 블랙만 팔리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아주 가끔 어떤 손님들은 어, 아주 가끔 자기는 블랙 안 입는다, 나는 블랙 빼고 입는다, 네, 는 손님도 많긴 많아요. 근데 제가 그 통계를 내보니까 칠십칠 사이즈 미만, 칠십칠 사이즈 미만으로는 이렇게 아, 나는 블랙 절대 안 입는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 소시적인 옷을 정말 많이 입으신 분들이에요. 정말 옷을 가리지 않고 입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막 유행하는 컬러 그런 거 소개해드리기가 참 좋죠. 뭐, 뭐 스모크 블루 막 이런 막 터키 블루 색깔이라든가 뭐 체리 빨강이라든가 그런 거 추천드리기가 참 좋아요. 네, 근데 까만 것만 입으신다고 하면은 디자인적으로 좀 깊이가 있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좀 힘듭니다. 근데 이거는 좀 디자인적으로도 깊이가 있게 들어갔어요. 일단 단색이잖아요. 막 나염 들어간 블랙도 아니고요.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장식, 뭐 장식무 이런 거, 뭐 비즈 장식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후드 달린, 어, 요 후드 요렇게 끈 조였다 뺐다 하는 거 필요하죠. 요 후드 달린 그 트레이닝, 어, 세트예요. 후드, 후드 티셔츠에다가 바지 티, 세트인데요. 어, 바지 기장도 괜찮고요. 저희 그 모델이 착용한 거는 키 백육십팔이거든요. 근데 지금 백칠십이 입은 상태에서도 뭐, 어, 복숭아뼈 정도 오는 그런 기장. 그래서 아마 그 백육십팔에 육십육 사이즈 있는 저희 모델이랑 뭐 기장감, 핏감이 아주 흡사해요. 어, 저희 마네킹도 마른 거 아니거든요. 마른 마네킹은 주름옷이 잘 태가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좀 뚱뚱한 마네킹으로 맞췄고요.
어, 기장이 밑에는 조금 짧습니다. 요게 한 오십, 엉덩이 안 가려요. 엉덩이 한 반 정도 가렸어요. 뭐 엉덩이 백칠십 기준으로 엉덩이는 반 정도밖에 안 가렸고요. 여기는 진짜 짧다고 느끼실 수가 있을 정도예요. 근데 입었을 때 느낌이 어떻냐면, 어, 다리 길어 보이는 느낌. 팬츠는 좀 길게 나왔거든요. 팬츠 이 정도면 한 십 부 정도 기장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 이중사선으로 된 주름도 입으면은 이렇게 밑으로 축 처지면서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땅에다 놓고 잰 그 기장보다는 좀 약간 길게 나올 수 있어요. 입었을 때 핏감 말씀드려요. 근데 저희 손님들이 워낙 미디를 길게 입으시다 보니까 네, 기장 자체가 막 그렇게 길다는 느낌은 없으실 겁니다. 다만 그 전체 세로 주름, 그냥 일반 팬츠는 뭐 입었다고 해서 주름이 축 늘어지지 않잖아요. 근데 요런 이중사선 주름은 입었을 때 밑으로 살짝 늘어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기장 살짝 더, 기장감이 좀 살짝 더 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위아래 원단 <laughs> 같고 주름 모양 당연히 같습니다. 이중사선 주름인데요. 전체 일 단, 어, 요렇게 세로 주름이 가 있어요. 그 위에다가 요렇게 빗살 무늬로 주름을 한 번 더 잡아줬어요. 그래서 핏감이 사실상 원단이 이 정도 <laughs> 들어갔으면 당연히 핏감이 엄청 편한데요. 네, 핏감이 더 편합니다. 진짜 주름이 사선으로 한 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방팔방으로 주름이 늘어나요. 물론 늘어나지 않아도 편할 만큼의 원단의 양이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어요. 네, 쫄바지 느낌 전혀 없죠. 들러붙는 느낌 전혀 없고요. 그냥 봐도 와이드 팬츠의 느낌이고요. 미디 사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미디 사십 센티미터 나오고, 그리고 밴드 엄청 도톰하고 탄탄한 밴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고급스러운 바지의 특징, 몸빼 바지와는 몸빼 바지 같은 그 싸구려 주름옷과의 차이점, 이렇게 포켓 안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트 제품의 단점을, 제 장점과 단점을 다 말씀드리자면, 제가 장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뭐 편안한 핏감, 고급스러움, 우아함, 진짜 완벽한 세트로의 매칭. 어, 제가 굳이 그 단점 하나를 꼽자면 좀 보수적인 엄마들 입장에서는 기장이 좀 짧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이중사선 주름도 제가 옷걸이에 걸어보니까 늘어나더라고요. 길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뭐 살짝 뭐 기장이 조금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옷걸이에 걸어두시면은 점점 길어지니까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구구 사이즈 다 들어가긴 들어가요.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말씀드렸잖아요. 상의가 좀 짧다고. 그러니까 저 요것도 좀 안정적으로 칠십칠 사이즈 미만으로만 제가 권해드리고요. 아, 나 상의 좀 짧아도 괜찮다 하시는 팔팔 구구 사이즈 엄마도 입으셔도 되긴 됩니다.
요거를 후드 세트랑 입으셨을 때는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장소는 공항에서 좀 장시간 비행하실 때 비행기 안에서 입기 너무 좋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여행 가는데 비행기 안에서 너무 촌스럽게 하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엄청 편하고 비행기에서 막 거의 막 그 엄청 기대가지고 편하게 잘 수도 있고, 네, 여행 가셔도 너무 좋고요. 여행 갈 때는 진짜 주름옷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너무 스포티하지 않게 입어보려고 했더니 요 티셔츠가 눈에 띄어요. 이너로 입기 너무 아까운 그런 <laughs> 주름 티셔츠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시스루 느낌으로 살짝 비칩니다. 근데 저희 그 일사오공 번 그 완전 다 비치는 그것보다는 조금 원단 자체도 두껍고요. 원단 자체도 조금 두꺼운 시폰이고요. 주름이 더 심하게 잡혀 있어요. 특히 이렇게 다이아몬드 부분으로 이렇게 사, 이렇게 갈라졌거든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좀 약한 주름과 더, 더 센 주름, 약한 주름, 더 센 주름, 센 주름과 더 센 주름으로 할게요. 여기도 주름 모양이 엄청 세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엄청 이쁘게 주름 모양을 이렇게 교차해서 잡아줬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이쁜데 화면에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네요. 네, 요것도 이너로 입기는 너무 아깝고요. 요거는 그냥 안에 까만 브라자 정도 하시고 그냥 입으셔도 될 정도예요. 근데 뭐 위에다가 뭘 입으시겠죠? 왜냐면 이렇게 라인이 쫄티다 보니까 요걸 그냥 입으실 분들은 안 계실 것 같고, 제가 홈페이지에는 저희 쇼핑몰에는 뭐라고 써놨냐면은 나시 원피스를 위에다 입거나 뭐 아니면 저희 플리츠 원피스 중에서도 끈나시 원피스 되게 많거든요. 아무튼 이 위에다가 뭐 자켓을 걸치시든 가디건을 걸치시든 원피스를, 나시 원피스를 덧입으시든 뭔가를 입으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입는 용도. 근데 주름 모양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이너로 입기 너무 아까운 그런 플리츠 티셔츠 드리겠습니다. 주름 모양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이쁘고요. 되게 규칙적이에요. 이 주름 모양이 규칙적이어가지고 더 훨씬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모양입니다. 핏감은 딱 붙는 막 루즈하고 헐렁헐렁한 그런 스타일 절대 아닙니다. 들어가기는 구구 사이즈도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우리 엄마들 네오플렌 소재 아시죠? 엄청 폭신폭신하고 두꺼운 소재, 이거 되게 딱 두꺼운 소재고요. 남자들이 요거 많이 입어요. 제가 나 혼자 산다 보니까 그 허재 아들, 허, 허훈인가? 그 둘째 아들? 걔가 요거 골지, 골지 옷? 막 그러면서 골판지 옷인가? 그러면서 자기 이거 매니아라고. 근데 요즘 뭐 젊은 남자고 나이 많은 남자고 좀 돈 있는 남자들은 그 일본에서 요즘 일본 여행 엄청 가시잖아요. 일본에서 요 네오플렌 주름옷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가끔 남자들한테 문자도 많이 와요. 저희 남자 옷은 없냐고. 근데 아직 제가 남자 옷 하는 거래처를 뚫지 못해가지고, 네, 아직은 제가 어, 남자 옷은 팔지 못하고 있는데 예전에 저희 공장에서 남자 옷 샘플로 조금 했었어요. 근데 안 팔려서 그랬는지 더 이상 진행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지 몇 개 사려고 했는데 이제 진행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남자 주름 옷으로 많이 나오는 네오플렌 소재인데 여자 옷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여자 옷도 많이 판매를 하세요. 요거, 어, 바지랑, 어, 세트로 된 제품인데 제가 요거 한번 입혀봤고요. 제가 왜 입혀봤냐면 요 네오플렌 소재도 주름옷 처음 입어보시는 분들은 취급, 어, 좀 약간 입기 좀 꺼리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근데 요거 한번 왜 꺼리시냐면은 남자 같을까봐, 남자 옷 같을까봐. 왜냐면 남자들이 너무 많이 입고 다니니까 어, 저 뭐야? 어, 그러니까, 아, 이거는 남자들이 입는 이세이미야케래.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알긴 아시더라고요. 여행을 많이 다니시니까 좀 젊은 남자애들 보면은 요거 많이 입은 거를 보시긴 보시는데, 네, 어? 내가 도전을 해보기에는 좀 그래. 그래서 트위키 플리츠에서 조금 익숙하게 해드린 다음에 뭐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뭐 입어보면 되죠. 네, 요거는 두께감이 있어서 봄, 가을에 입기 좋고요. 겨울에는 조금 추운데, 아, 갱년기가 와가지고 나 더위 많이 탄다 하시면은 요거 겨울에 막 너무 춥지 않은 날은 괜찮을 것 같을 정도로 좀 약간 두께감이 있습니다. 요 바지 모양도 주름 자체가 엄청 특이하잖아요. 네. 주름이 두 번 가 있으니까 엄청 특이하죠. 근데 요 주름에 요 특이한 네오플렌 소재 입어도 되냐, 매칭해도 되냐? 됩니다. 주름옷끼리는 그냥 주름옷, 소재, 뭐 굵기, 뭐 실의 굵기 이런 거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고요. 솔직히 까만색은 저희 손님들이 까만색 제일 많이 사시는데 솔직히 까만색은 어떻게 입어도 다 잘 어울립니다. 지금 위, 아래, 안에 입은 거 원단 다 달라요. 근데 입히니까 세트예요. 이거 백화점에도 이런 식으로. 근데 백화점에서 디피를 해놓으면 이렇게 까맣게 디피 안 하죠. 엄청 컬러풀하게 뭐 빨간 바지에 파란 자켓에 노란 티셔츠 이런 식으로 입혀놔요. 근데 이세이미야케가 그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소재 컬러 되게 다양하게. 음, 근데 우리 엄마들은 보수적으로 올까망, 올블랙 이렇게 많이 하시지만, 네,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블랙 옷이 제일 많아요. 네, 이렇게 세트 아닌 세트 느낌 입으시면 되고요. 어, 주름 옷은 막 소재랑 뭐 두께나 주름 방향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주름옷끼리 입으면 다 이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한번 입혀봤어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you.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